거래 수수료가 없는 무료 매물 촬영 접수는 부동산직거래TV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직거래TV입니다. 오늘 전남 해남군 북평면 서홍리 쪽에 있는 물건지를 소개할까 합니다. 물건지 위치는 이쯤 되고요. 위쪽으로는 해남군 해남읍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해남읍에서 봤을 때는 밑에 쪽에 두륜산 도립공원이 있습니다. 여기는 굉장히 유명하죠. 여기에는 케이블카까지 있기 때문에 등산객도 많이 오는 코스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바로 뒷산도 멋진 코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굉장히 유명한 달마산 도솔암이 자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도 지금 많이 뜨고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참조해서 보시고요. 농경지나 바다 풍경이 외국에 온 것처럼 아주 이쁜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점을 참조해서 보시고요. 밑에 쪽으로는 그 유명한 땅끝마을이 있기 때문에 이 땅끝마을이 핫하게 뜨고 있습니다. 그 점을 참조해서 보시고요. 바로 앞쪽에는 완도의 먹거리가 풍부하고요. 그 앞쪽으로는 신지도 쪽으로 해서 명사십리까지 있기 때문에 이쪽에는 관광지가 몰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키워보겠습니다. 예, 저희 물건지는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바닷가까지는 대략적으로 1.3km 정도 직선거리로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쪽에 현재 보면 굉장히 따뜻하기 때문에 여기에 애플망고 재배지도 있더라고요. 상당히 따뜻하고 살기도 좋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뒤쪽으로는 달마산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해안도로가 너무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저기 땅끝마을까지 해서 해안도로로 해서 쭉 펼쳐져 있는데 진짜 멋지게 되어 있고요. 뒤편으로 넘어가는 쪽도 상당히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점을 참조해서 보시고요. 여기에 지금 현재 보시면 여기 같은 경우는 해안 자연사 박물관까지 아주 멋지게 갖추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놀러 오신 분이 많고요. 여기에 보면 땅끝마을 전망대가 있는데 날씨가 맑을 경우는 노화도 쪽으로 해가지고 제주도도 보인다고 합니다. 상당히 좋은 쪽이고 이쪽 같은 경우는 워낙 관광객이 많기 때문에 그 점을 참조해서 보시고요. 이 코로나 전까지만 해도 하루에 1600명 정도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1년이면 56만 정도 되는 이 유동인구가 있다고 하니까 그 점이 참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지금 현재 땅 같은 경우는 굉장히 한적하고 조용한 곳이고요. 특히나 가격이 싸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참조해서 보시고요. 끝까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3747평방미터이기 때문에 평수로 환산하면 1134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농여건 분리농지로 되어 있고요. 주변 쪽으로 지금 현재 보면 지대가 높기 때문에 여기에 개발해서 살기는 상당히 좋은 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땅 모양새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오는 도로는 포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포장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포장되는 도로 쪽에서 위쪽으로 해가지고 여기까지 이렇게 이어놨습니다. 그 점을 참조해서 보시고요. 여기에서 보시면 여기에 한 단계, 두 단계, 세 단계로 이렇게 나눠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 쪽 같은 경우는 현재 보면 여기에 이렇게 구거용지가 있는데 구거용지 앞쪽으로 해가지고 요 부지를 같이 쓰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1200평 정도 쓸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면적은 상당히 넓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1000평이 넘어갔을 때는 굉장히 넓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뒤쪽으로 해서 농막이 하나가 있습니다. 농막이 있는데 2층형으로 해가지고 돼 있기 때문에 아주 멋지게 돼 있고요. 요 앞쪽으로는 유수지가 하나를 만들어 놨습니다. 연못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물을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놨으니까 그 점을 참조해서 보시고요. 이 농막을 같이 포함한 가격이 굉장히 싸게 나왔으니까 그 점이 더욱더 좋은 것 같습니다. 현장에 가서 직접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바닷가에서는 직선거리로 한 2km 정도 떨어져 있는 위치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로 앞에 3m 도로가 있죠. 포장이 잘 돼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온 데는 한 5분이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거리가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면 이 앞쪽으로 전주가 있죠. 전주 있는 데부터 오늘의 물건지가 시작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앞쪽으로는 구거가 돼 있는데 구거도 일부가 포함이 돼 있습니다. 전으로 같이 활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대략적으로 한 60, 70평 정도 더 쓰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보면 파릇파릇하게 이렇게 풀이 많이 자라있죠. 이 부분이 전체적으로 해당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안쪽까지 이렇게 제방 쪽으로 해가지고 연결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보면 묘지가 하나가 있습니다. 묘지 있는데도 일부가 포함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예, 봄이 되니까 냉이도 많이 올라왔네요. 그리고 이쪽에 지금 보면 앞에도 활용 가치는 상당히 좋습니다. 이 보존관리지역으로 됐기 때문에 건폐율 20%에 용적률은 80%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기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방이 하나가 더 있죠. 밑에 필지하고 위에 필지하고 각각 따로따로 돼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전체적으로 한 필지로 쭉 이루어져 있고요. 저 안쪽에 농막이 하나가 있는데, 농막 있는 데까지 전체 다 해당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농막도 포함이 됩니다. 예, 여기에서 보면 저 밑에 쪽으로 이렇게 푸릇푸릇한 쪽은 전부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저쪽에 구거가 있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루어져 있고 길 옆에까지 전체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위에 필지도 상당히 크게 보입니다. 저기에 지금 현재 묘지가 있죠. 묘지 위쪽으로 해가지고 또 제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쭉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여기에서 지금 보면 저 뒤쪽으로 또 연결이 됩니다. 뒤에도 이만한 필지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저 뒤에 보면 농막이 있는데 거기까지 해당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끝에 부분은 여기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에 지금 산소를 갖다가 써놨는데, 앞쪽에 보면 보강소를 쭉 해놨죠. 그리고 이쪽 진입로는 전체적으로 해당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가측량을 해본 결과, 여기에 지금 현재 진입로는 해당이 됩니다. 뒤쪽에 산소 쪽은 해당이 안 되고요. 그래서 앞쪽은 해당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쪽은 필지에 포함이 됩니다. 그 점을 참조해서 보시고요.
예, 여기에서 봐도 굉장히 필지가 넓죠. 그리고 활용 가치도 상당히 좋습니다. 나와 있는 금액도 저렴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끝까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뒤쪽으로도 지금 제방이 보면 상당히 높게 되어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한 2m 정도 높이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 옆쪽으로는 1m에서 1m 50 정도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밑에도 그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활용 가치는 좋습니다. 저 멀리까지 view는 잘 보이네요. 예, 포장은 바로 앞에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포장이 안 되어 있습니다. 저 안쪽까지 이렇게 쭉 들어갈 수 있게끔 진입로는 다 되어 있습니다. 예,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필지도 같이 해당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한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예, 전기는 여기까지 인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농막이 있죠. 농막까지 전기까지 다 인입을 시켜놨기 때문에 그 점을 참조해서 보시고요. 농막 앞쪽으로 해가지고 조그만한 연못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 연못은 이쪽에서 만약에 밭농사를 하거나 그래도 전체적으로 쓸 수 있는 물량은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보면 꽤 깊게 돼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해갖고 굉장히 넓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물량은 상당히 많습니다. 네, 여기서 양수기만 끌어다가 쓰면 저기까지 쓸 수 있게끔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옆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진입로를 같이 만들어 놨습니다. 예, 뒤쪽은 아직은 완전히 정리는 안 해놨습니다. 하지만 이쪽에 보면 물고랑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이쪽으로 다 이렇게 빼놨고요. 예, 옆에 보면 돌이 많기 때문에 이쪽은 저 밑에까지 흘러가는데 많이 파이지 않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예, 여기에 보면 농막도 해당이 됩니다. 예, 농막은 지금 현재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2층 높이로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위에는 침상이 돼 있고요. 예, 안쪽은 제가 보여드릴 수 없는 것이 문이 잠겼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 없고요. 뒤쪽으로 이렇게 수도 시설을 하나 만들어 놨네요. 예, 옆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물이 같이 모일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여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2층으로 해서 위쪽은 침실을 만들어 놨고요. 이쪽은 거실 겸 부엌을 같이 해서 만들어 놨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보신 것처럼 농막은 이런 쪽으로 돼 있고요. 뒤쪽으로 해서 들어갈 수 있고요. 앞쪽은 창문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창호가 돼 있기 때문에 앞쪽을 볼 수 있는 view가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view는 상당히 좋네요. 저 멀리에 완도 쪽에 있는 산도 멋지게 보이고요. 여기서 바닷가가 가깝기 때문에 상당히 활용하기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쪽에 푸릇푸릇하게 이렇게 잔디처럼 자라 있는 데가 전체적으로 다 해당되고요. 앞쪽에 차 있는 쪽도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으로는 이렇게 물을 활용할 수 있게끔 유수지를 하나 파놨고요. 제 뒤쪽으로 농막을 이렇게 하나 갖다 놨습니다. 2층 높이로 해가지고 위쪽은 침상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은 거실 겸 부엌 시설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뒤쪽에는 수도 시설을 하나 빼놨고요. 여기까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올라올 수 있게끔 쭉 만들어 놨습니다. 그 점을 참조해서 보시고요. 전체적인 면적은 3749평방미터이기 때문에 평수로 환산하면 1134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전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20%에 용적률은 80% 나오고요. 건축허가는 확인한 결과 이쪽은 전부 건축허가가 된다고 하니까 그 점을 참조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영농여건 분리농지로 되어 있고요. 나와 있는 금액은 7,600만 원이 나와 있습니다. 댓글창 바로 위쪽에 설명란에 매물 주소하고 매도인 전화번호 나가고 있으니까 매매 의사가 있을 때는 그쪽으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우측 상단에는 제 전화번호 있습니다. 문의 전화나 촬영 접수 받고 있으니까 그쪽으로 전화 주시면 성심성의껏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직거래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해놓으셨다가 유익한 정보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부동산 직거래TV였습니다.